네, 안녕하세요. 위버스성형외과 원장 서승조입니다. 많이 궁금해하는 것들이 실 많이 넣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? 라고 생각하지만 생각보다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우리가 일정 정도의 실이 들어가서 그 정도를 당겨주고 나면은 그 이상의 실은 그렇게 이제 당기는 거에 많은 영향을 주진 않아요. 그래서 실을 넣을 때도 당기는 용도가 있고 고정 용도가 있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고정 용도는 조금 이제 울퉁불퉁한 느낌을 덜 피할 수가 있고, 너무 많은 실을 넣다 보면은 잘못 들어갔을 때 울퉁불퉁하면 이건 해결이 힘들 수도 있고, 이게 실이 어느 정도 풀릴 때까지 한 2, 3개월 기다려야 되니까요. 또 중요한 거는 이 자입점과 끝나는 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사람마다 당겼을 때 이렇게 당기는 게 좋은 사람들이 있고요, 이렇게 당기는 게 좋은 사람들이 있고요. 이건 한번 당겨봐야죠. 직접 이렇게 쓱쓱 부드럽게 당겨보면서 느껴보는 거죠. 이렇게 했을 때 좀 당기는 모양이 좀 예쁜 분들이 있어요. 무조건 수직 방향의 리프팅이 다 좋은 것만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 기본적으로 수직으로 당겨주는 거를 원칙으로 하지만 가끔은 좀 약간 이렇게 펴줘야 되는 사람도 있고요. 더 수직 방향으로 더 많이 당겨주는 사람도 있다고 생각해요. 그 다음에 또 생각해야 될 건 광대요. 여길 기점으로 광대가 너무 튀어나온 분들한테 이걸 강하게 당겨서 여기서 몰아넣게 되면은 옆광대가 되게 커 보이고 얼굴 넓어 보이는 일이 생기거든요. 그게 사실은 실리프팅의 부작용 아니면 단점, 잘못됐을 때 나타나는 안 이쁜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이 광대의 모양을 고려하지 않고 당겼을 때 그게 사실은 효과 없는 것보다 더 안 좋겠죠. 이 앞광대를 볼륨을 만드는 게 사실은 조금 힘들어요. 우리가 당길 때는 이 고정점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되거든요. 이쪽에 있는 광대 주위에 단단한 근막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관자 쪽에 단단한 근막이, 이런 데 실이 딱딱 걸려야지만 끌어당겨서 유지를 해줄 수가 있는데, 여기를 이 방향으로 당길 때가 사실은 제일 힘들어요. 그래서 이런 때는 또 작은 실들을 이용해서 당겨줄 수 있고요. 광대가 너무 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광대가 더 퍼짐이 심하지 않게 당겨주는 게 중요하고, 앞광대에 볼륨이 없는 분들은 가능하면 앞광대 볼륨이 모일 수 있도록 당겨줘야 되고, 피부가 너무 얇은 분들은 오히려 실을 너무 많이 쓰면 안 된다는 거. 너무 많이 쓰게 되면은 울퉁불퉁해지고 구겨져 보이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. 또 그럴 경우에는 좀 고가의 실이지만 이런 실레 소프트라는 실을 쓰기도 해요. 실레 소프트가 조금 더 쫀쫀하다는 느낌이고, 콘이 어떻게 되면 이렇게 막 움직여요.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? 찝혀 보이는 느낌이나 어디가 과하게 당겨져 보이는 느낌을 조금 덜하게 해줄 수 있어요. 근데 실이 얇기 때문에 당기는 힘 자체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그래도 피부가 좀 얇고 볼륨이 적은 분들이 당기기에는 정말 좋죠. PDO 성분이 아니라 PLA 성분이어서 훨씬 더 이게 녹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고, 그렇기 때문에 1년 반 이상의 리프팅 효과가 지속될 수 있고, 콘 주위의 접촉 면적이 넓어서 콜라겐 생성량이 좀 더 많다. 그런 것들이 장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결국에는 우리가 실리프팅가 중요한 건 당기는 것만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당겨야 될지, 어느 방향에서 넣어줘야 될지, 어떤 평면에 넣을지, 그거는 환자분들은 관심을 갖지 않아요. 왜냐면 어느 면에 넣는지 그거는 이제 시술하는 순간만 알 수 있고, 넣어봤을 때 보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. 면을 보면서 하는 게 아니라 감으로 이걸 넣어줘야 돼요. 쭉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게 넣었을 때 부드럽게 들어가면서 당겨지는 그 면을 잘 찾아가지고 넣어주는 게 실리프팅의 사실은 가장 큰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할 수 있죠.